어느 봄날에 장가가고 싶어서 안달이 난, 그래서 장가가고 싶다고 하소연하는 후배에게 선배가 조용히 한마디 했답니다. 아마 후배는 장가갈 준비가 하나도 되어 있지 않으면서 꽃이 피고 날이 화사해지니 부쩍 마음이 허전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빈털을 감당하지 못하고 철없는 소년처럼 장가가고 싶다고 투정을 부리는 후배가 귀엽기도 하고 또 안쓰럽기도 해서 선배가 한마디 합니다. 너 말이야, 어떤 여자가 낮이나 밤이나 옆에서 잔소리하는 거 견딜 수 있냐? 에이, 형은 그런 걸 왜 견뎌요? 그리고 난 그런 여자에게는 장가 안 갈 거예요. 나는 장가 가면은 와이프에게 진짜 잘해줄 거예요. 그래서 선배가 다시 후배에게 한마디 합니다. 너는 아직 잘 모르고 있는 모양인데 남자건 여자건 이마에다가 나는 결혼하면 낮이나 밤이나 잔소리하고 투정할 거예요, 이렇게 써붙이고 다니는 줄 아니? 미안하지만 그런 사람은 없어. 처음엔 다들 잘해줄 것 같지만 결혼하고 나면 그게 얼마나 큰 착각이었는지 깨닫게 되는 게 금방이거든. 처음엔 다들 낮이나 밤이나 잔소리 안 하고 잘해준다고 써붙이고 다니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란 말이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살다 보면은 깨닫게 되는 게 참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그래도 나는 절대로 아니라고, 또 그 사람만은 절대로 안 그럴 것이다 라고 했지만 살다 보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달으며 사는 게 바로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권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이 잔소리를 젊었을 때는 한마디도 안 하고 그렇게 잘해줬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잔소리가 자꾸 늘어간다고. 그래서 한마디 했답니다. 그냥 그대로 살다가 죽지 이제 와서 와 잔소리 하냐고. 여러분, 나이 들면 나이와 함께 늘어나는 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하죠. 첫째는 주름이 늘어갑니다. 두 번째는 잔소리가 늘어가고, 세 번째는 걱정이 늘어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가 싫다고 나이를 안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세월이 흐르면은 누구나 다 나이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 들어서 이 세 가지가 늘어도 여전히 그러려니 하며 사는 게 그게 바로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이 들수록 그러려니 하며 사는 게 사랑하며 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사랑하며 살기로 서약하고 결혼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나이 들어서도 잔소리가 많던, 주름이 늘던, 걱정이 늘던, 어찌됐든 간에 그러려니 하고 사는 게 그게 사랑인 거죠. 근데 여러분, 사랑이 뭘까요? 그냥 좋아하면 사랑하는 겁니까? 사랑하는 사람의 말이라면 무조건 다 들어주면 그게 사랑하는 겁니까?
누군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것은 평생 그 사람을 등에 업고 가는 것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혼초의 신랑은 신부를 평생 등에 업고 갈 것처럼 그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신혼초에 누구보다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신혼초의 신부는 신랑 잘 만났다 이렇게 생각들 합니다. 근데 살다 보면은 언제 그랬느냐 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왜냐하면은 살다 보면은 삶의 무게 때문에 등이 아파오고 허리가 끊어질 듯한 고통을 느낄 때가 누구나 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등이 아파오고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파도 그 사람을 내려놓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사는 것, 이게 사랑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가끔 길 옆에 소담한 의자가 놓인 오솔길이 보이면 한 번쯤 등에서 내려놓고 서로 마주보고 이야기하며 삶에서 웃어주는 게 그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살다 보면은 이렇게 손잡고 마주 앉아 이야기하는 즐거운 시간은 그리 길지가 않은 듯합니다. 그럴지라도 오랜 날들을 그렇게 한 사람의 무게를 고스란히 감당하면서 업고 가야 하는 것, 이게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그저 한 번 사랑해보는 게 아니라 일생을 걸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 번 사랑해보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일생을 걸고 사랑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사랑이라고 믿고 있는 것은 일생을 걸고 사랑하는, 한 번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일생을 걸고 사랑하는 사랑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저 한 번 사랑해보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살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일생을 걸고 사랑하는 것과 한 번 사랑해보는 것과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이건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저 한 번 사랑해보는 삶이었다면 이제 주님을 만난 자로서 우리는 일생을 걸고 사랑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를 그저 한 번 사랑해보신 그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일생을 걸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일생을 걸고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사랑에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 때문에 등이 아파오고 허리가 끊어지는 아픔이 있어도 결코 우리를 내려놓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업고 오셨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기로 마음 먹으셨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업고 계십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를 평생 등에 업고 계십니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태초부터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마음을 정하시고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생 우리를 등에 업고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리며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의 예배, 성탄 예배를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뿐인 자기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아들을 주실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이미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로마서 8장 32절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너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멘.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사랑은 누구를 위한 사랑입니까? 그건 바로 나를 위한 사랑 아닙니까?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업고 계십니다. 그러다 우리의 삶이 평안할 때 그때야 비로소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등에서 내려놓으시고 빙그레 웃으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젠 괜찮니? 많이 힘들었지? 고생 많이 했다. 주님은 우리를 업고 가시면서 주님의 자신의 아픔보다도 우리의 아픔을 더 생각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업고 가시면서 등이 쑤시고 아파도 그 아픔보다도 오히려 우리의 불편함을 먼저 생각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업고 가시면서 허리가 끊어지도록 아파도 우리를 내려놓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의 아픔을 먼저 생각하고 어루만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등에 업으시고 우리의 모든 짐을 고스란히 다 지고 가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이렇게 하셨다는 말씀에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왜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골칫덩어리인 우리를 등에 업고 가도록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하나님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님이 우리를 지금도 등에 업고 꾸준히 그렇게 가시는 이유는 등이 아파도 허리가 끊어지는 아픔이 있어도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끝까지 등에 업으시고 지금도 그 길을 가고 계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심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보다 더 귀한 기쁨이 어디 또 있겠습니까? 이것처럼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 귀하디 귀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믿는 자로서 정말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자세로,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자의 믿음으로 오늘 본문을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기는 날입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업고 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내가 무엇으로 기쁘게 할 것인가를 돌아보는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분에 넘치도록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주님의 넘치는 사랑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이렇게 주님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실로 주님의 마음으로 삶을 대하면은 우리의 삶은 온통 주님의 사랑으로 풍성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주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주님, 나는 언제나 주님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마다 나를 업고 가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따사로운 체온이 제 마음과 심정과 삶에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손을 얹으시고 나는 언제나 주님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화려하지는 않을지라도 언제나 나를 곱게 다듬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비록 넉넉하지는 않을지라도 언제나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시는 주님의 사랑, 똑똑하지 않을지라도 언제나 지혜롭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 건강하지 않을지라도 언제나 강건함으로 이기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 우린 이렇게 언제나 주님께 사랑받고 있는 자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언제나 보여주신 주님의 사랑 있지 않습니까? 들리지 않는 것 같지만은 언제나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 있지 않습니까? 붙잡지 않는 것 같지만 언제나 나를 꼭 붙잡아 주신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금년 한 해도 우리가 이렇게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주님의 사랑 속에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인터넷에서 보았던 한 글이 생각이 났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사랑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침의 상쾌한 바람과 한낮의 맑은 햇살과 어두운 밤에 찾아오는 곤한 잠은 내가 받은 조용한 사랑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지저귀는 새소리를 듣고 붉게 물드는 노을을 보면서 내 마음의 평화가 흐르는 것은 내가 받은 조용한 사랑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따뜻한 손길과 친구의 허물없는 격려와 사랑의 설레임이 전해져 옵니다. 이 모든 것은 내가 받은 조용한 사랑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내 의지가 아닌데도 나쁜 길로 들어서지 않고 늘 좋은 길을 향해 서 있는 내 모습은 내가 받는 조용한 사랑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깊게 이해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은 내가 받은 조용한 사랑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많이 괴롭거나 슬퍼 울 때도 있지만 곧 눈물을 그치고 내일을 향해 다시 일어서는 것은 내가 받은 조용한 사랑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날마다 지혜가 늘어나고 삶에 대한 애정이 깊어질수록 나를 가르치고 성숙시킨 분들에게 감사하게 되는 것은 내가 받은 조용한 사랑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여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과 함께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은 내가 받은 조용한 사랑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가면서도 초조하지 않고 만물과 만사에 순응하면서 담담히 나의 길을 가는 것은 내가 받은 조용한 사랑입니다. 라는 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때문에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더 사랑받으며 살도록 우리 더욱 사랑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조용히 다가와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속삭여 주시는 주님의 음성, 우리를 사랑하셔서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이 땅에, 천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사랑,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여전히 등에 업고 계신 주님의 사랑, 이 사랑은 바로 나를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의 생각이 우리가 주님의 눈에 얼마나 벌레 같은 존재인가 하는 것들 뿐이라면은 여러분, 우리 신앙은 벌레 먹은 신앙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벌레 같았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사랑입니다. 이제는 나를 벌레 같은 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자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벌레 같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셨는데 어떻게 우리 자신을 미워하고 경멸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귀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사랑받을 수 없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내 대신 십자가에 못 박으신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우리는 그 사랑 속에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은 신비한 것입니다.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놀라운 사랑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만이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랑 아니겠습니까? 이 거룩한 사랑은 우리를 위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우리의 것입니다. 이 사랑은 바로 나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은 너희 모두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큰 기쁨의 소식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의 사랑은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나를 위한 것입니다. 이 사랑은 그 누구의 것도 아닌 바로 나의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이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알 수는 있어도 가질 수 없는 사랑이라면 그건 사랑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알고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살도록 우리 지금까지 끊임없이 등에 업고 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사랑을 몰랐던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에 눈뜨지 못했던 우리를 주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못 박으면서 그 보혈로 우리의 눈을 씻기시고 사랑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가질 수 없었던 주님의 사랑을 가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한 가지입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나의 삶이 어떻던, 나의 모습이 어떻던, 사람들이 내게 뭐라고 하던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받아들이라고 주님의 사랑을. 그러면 너희 삶이 변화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알기는 하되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오늘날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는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소식은 그 누구의 것도 아닌 바로 나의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주님의 사랑은 우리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주님의 그거 놀라운 사랑, 그 사랑은 이미 나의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살다가 살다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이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렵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주님은 나를 내려놓지 못하고 등이 아프고 허리가 끊어지는 아픔이 있어도 나를 내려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등에 업고 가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등에 업고 가시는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은 바로 나의 것입니다. 어렵다고 힘들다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어렵고 힘든 나를 등에 업고 계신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한다면은 우리가 어려워도 힘들어도 주님의 그 사랑 때문에 견딜 수 없고 견딜 수 있고 이길 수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사랑을 주님의 마음에 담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성탄절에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고 지금도 끊임없이 나를 등에 업고 가시는, 아파도 힘들어도 나를 위해서라면은 그 어떤 가시밭길도 마다 않고 십자가의 죽음까지도 감당하신 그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이번 한 주간 우리 남은 인생 그렇게 주님 앞에서 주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복된 삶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등에 업고 가시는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은 누구 것입니까? 나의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업고 가시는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은 누구 것입니까? 나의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확신하십니까? 그 사랑을 안고 남은 인생 주님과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